이야, 무슨 소리냐?
하르모니아 목회자 모임.
아유, 일찍 왔네? 아유, 일찍 왔네. 오셨네? 일찍 오셨네? 반찬이 또 맛있어, 여기는.
아, 요즘에 다,
다 맛있어. 어. 알지?
예.
사랑으로 손을
좋아하는 건 진짜,
형님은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잡고
그때 좀 이상하게, 좀 이상하게 했는가 봐, 보니까.
눈물의 기도와 웃음 속에
해석을, 해석을 잘못한 거야.
그러니까, 이상하게 했
내가.
서로를 세워가네.
김진우 목사님의 큰 품 안에
아멘.
우린 형제라
아멘.
아, 좋지?
부르네.
황제 해신, 황제.
황제 해신당이라고, 예, 예.
어려움 속에도
예, 찍을, 찍으려고요.
여기, 여기, 여기 처음 오신 거예요?
주님만 바라보며
어, 몇 번 오셨죠?
함께 가는 길.
지금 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너무 좋은데.
하르모니아 주 안에 화합하리.
지금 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너무 좋은데.
질서와 섬김으로 하나 되리.
아니야. 다 안에 좋은데요. 예.
서로를 위로하며 함께 걸어가리.
그러면 목사님한테 좋은데. 그래서 표절이라는 게 있는데 왜 어렵냐면 내가 오래 배움했으니까 뭐냐면 얘가 나랑 맞춰요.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우리.
목사님 보니까 목사님이랑 다 자기 성향에 맞춰줘. 그러니까 함부로 없으니까 하나는 까서 있어 먹자.
박영준 목사님의 따스한 손길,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다.
뭐 어쩔 수 없어. 올려놨다고 이영 목사님 준다고 올려놨잖아요, 지금.
신재관 목사님의 깊은 사랑,
아, 그거 아주, 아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각- 각자 지것 까서 먹고 하나는 요거 내 걸 까고 그러면 가면서 그러면 그 하여튼 이영 목사한테 이렇게 전달해 주든지 할게.
이범주 목사님의 믿음의 발걸음, 이영 목사님의 든든한 기도, 김영훈 목사님의 충성된
예, 예. 어, 어, 예, 또 그래. 아이고, 아이고, 저 특이하다.
어머니 형님 너무 너무
어?
헌신,
했겠어요, 우리가 언제 가겠어?
초콜릿 특이하다.
주께 드리며 나아가네.
자, 빨리 하나씩 해줘라.
안 녹았어요?
자,
노회와 시찰 속에 하나 되어 빛을 비추네.
냉장고 바로 넣으면 되겠다. 음, 아유, 맛있네. 아니야, 지금은 늦었지. 아니, 그건 지금은 늦었지. 어, 가자고, 저기. 저.
이거 주소 갈까요?
아, 자, 하나씩 빨리, 하나씩 줘야지, 빨리 줘. 어, 저 사람이 많네. 여기 할까? 여기? 여기가 가깝게 좋지?
아, 사람이 뭐였지, 이게.
<laughs> 다 어른들이니까, 영감들이니까.
내가 살다가
<laughs>
진짜.
어?
너무 많아서.
걸어가리.
먹고 진짜 안 먹어. 왜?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우리, 주님의 나라 위해
아, 이영 목사님 주말 갔는데 이걸 일주일 있다가 돌 되잖아. 어? 이영 목사 주랍니다. <laughs>
끝까지 함께 걸어가리.
우리 좀만 내려봐요.
어, 나쁘.